강남역에 있는 건물인데요. 놀라실 겁니다. 금액이 30억 이상 쌉니다. 거기에 다 신축 건물입니다. 좀 이상하죠? 강남역 먹자 상권에 있는 신축인데 30억이나 싸게 팔 이유가 없죠. 그런데 이 건물의 가장 문제는요, 복잡한 권리 관계입니다. 가등기, 가압류, 개인 사채, 또 신용협동조합. 그러니까 이 많은 권리를요, 사실 돈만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누구한테는 하자, 누구한테는 기회인 건물인 거죠. 반갑습니다. 아아빌딩의 이대희입니다. 저는 오늘 강남역 먹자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건물이 강남역에 있는 건물인데요. 놀라실 겁니다. 금액이 30억 이상 쌉니다. 거기에 다 신축 건물입니다. 좀 이상하죠? 이 강남역에 그리고 신축인데 30억 이상 싸다고? 뭔가 하자가 있겠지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싼 만큼이나 하자가 많은 건물입니다. 그래서 싼 겁니다. 강남역 먹자 상권에 있는 신축인데 30억이나 싸게 팔 이유가 없죠. 이렇게 안 팔아도 다 팔리는데 왜 30억이나 싸게 팔겠습니까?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하자가 있어서 이렇게 싸게 나왔는데 이 하자를 프로 안전하게 풀 수 있다고 한다면 과연 그게 하자일까요? 일반 투자자한테는 하자로 보일 거고, 볼 줄 아는 투자자분들이라면 기회로 보일 겁니다. 누구한테는 하자, 누구한테는 기회인 건물인 거죠. 더 자세한 것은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분석 자료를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강남역에서 300m, 약 4분 거리고요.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대지가 58.2평, 2종 일반 주거지역, 건물이 147평, 용적률 195%로 거의 남김없이 지었고요. 승강기 1대, 5층에 지하 1층, 주차 3대, 2020년 8월에 준공했습니다. 만실 기준으로 보증금 4억에 임대료 관리비 3,900이 나오고요. 수익률 4.2%입니다. 매매가 118억, 평당 2억 275만 원입니다. 그러면 평당 2억이 합리적인 금액인지를 아분석 자료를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물 바로 아래에 21년 8월에 119억, 평당 1억 6,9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토지를 거래를 해서 새로 신축을 했고요. 본건물 바로 옆으로 21년 10월에 평당 1억 3천 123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04년도 건물이고요. 이번에는 감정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추정가가 각각 148억, 142억이 나왔고요. 나라감정평가법인에서 146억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물 바로 인근에 평당 3억 4천, 2억 5천, 2억 4천, 3억 1,400씩 나와 있습니다. 본건물은 평당 2억으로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확실히 저렴하게 지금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감정가와 매매 사례를 통해서 최소 150억 이상은 가는 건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이동해서 우리 건물 어떤 건물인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강남역 먹자 상권 이면에 나와 있는데요. 현재 평일 점심인데요. 사람들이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여기가 이제 메가박스입니다. 메가박스 뒤에 저희 이제 건물이 있고요. 이 강남역은요, 주 7일 상권입니다. 이 강남의 특징은 주 5일 상권이지만 강남역은 주 7일 상권으로 입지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오늘 건물은요, 요 안쪽에 한 블럭 이면에 있는 건물입니다. 도로가 4m로 좀 좁은 도로이지만은요, 사람이 상당히 많이 다닙니다. 상가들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서 있고요. 낮에도 저녁에도 사람들이 항시 많은 곳입니다. 자, 이 안쪽 골목에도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웨이팅 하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뭐 바, 음식점, 뭐 포차, 술집 등으로 빼곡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요 옆에 이제 닭도리탕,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저녁 되면 한두 시간씩 항상 웨이팅을 해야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 닭도리탕 건물이 이제 매각이 되었고요. 21년 10월에 평당 1억 3천 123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004년도 건물이고요. 이 건물이 현재 신축해서 지금 임대를 놓고 있는데요. 최근에 신축을 했고요. 21년 8월에 1억 6,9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 신축을 한 건물입니다. 우리 건물은요, 여기에서 바로 자, 이 두 번째 건물입니다. 자, 5층에 지하 1층인 건물이고요. 2020년에 신축한 건물입니다. 이 골목도요, 저녁에 제가 이제 몇 번을 왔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이쪽으로 다니고 있고요. 길이 뒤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뒤에도 먹자 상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우측면이고요. 자, 우측에는 주차 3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바로 있습니다. 지하까지 엘리베이터가 다 다니고요. 현재 1층에 이제 쭈꾸미 가게인데요. 저녁에는 웨이팅을 항상 하는 곳이고, 자, 현재 평일 점심인데도 사람들이 거의 한 70% 이상 차 있습니다. 매출이 한 달에요, 700에서 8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세 1000만 원씩 내고도 훨씬 남는 거죠. 그런데 여기를 코로나 때 임대를 줘갖고 좀 싸게 임차를 맞췄다고 하는데 현재 한 1300까지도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건물 좌측면입니다. 이 주변을 좀 더 보여드리자면은요. 자, 이 옆에도 다 먹자 상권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저녁에 되면은요, 사람들이 정말 줄 서서 먹는 그런 곳이 있고, 이 안쪽에도 젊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방탈출, 아카데미, 법무법인, 포차, 술집 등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대로변에서 쭉 올라오면 바로 이제 저희 건물이 요 두 번째 있습니다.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지하가 35평, 1층이 24평, 2층이 30평, 3층이 23평, 4층이 17평, 5층이 12평입니다. 자, 2020년 8월 준공이고요. 자, 현재 1층 점심시간인데요. 사람들이 거의 꽉 찼습니다. 저녁에도 웨이팅을 하는 곳인데 점심에도 이렇게 사람 많으면 정말 월세를 1,000만 원 받아도 충분히 수익 타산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2층이고요. 자, 건물 후면입니다. 여기가 이제 위법 건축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좀 확장하기 위해서 좀 넓혔고요. 창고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사실 위법 건축물이라는 게 그냥 무조건 위법 건축물이 있어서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는 장점이 되는 위법 건축물입니다. 그러니까 임차인들이 확장해서 쓰면서 월세를 더 올려서 주는 거죠. 벌금이 한 달에 한 30만 원 정도 나오는데 벌금을 30만 원 주고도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위법 건축물로 하더라도 부속 건축물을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위법 건축물이 있어도 대출은 다 나오고요. 매입 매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는 2층 치킨집인데요. 제가 저번에 평일날 9시쯤에 오니까 만석이더라고요. 30평에 6천에 720만원 월세가 나오고 있고요. 3층이고요. 23평입니다. 1층하고 2층이 이제 만석이다 보니까 3층도 충분히 술집이나 음식점 입점이 가능한 자리이고요. 2층이 30평에 6천에 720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23평이기 때문에 6천에 550만원 충분히 임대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3, 4, 5층 그리고 지하를 임대를 못 놓고 공실이냐면은요. 이따가 제가 하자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지만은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들이 봤을 때는요, 엄두가 안 날 겁니다. 임차인들은요, 사실 이 빌딩의 가격에 대해서 몰라요. 뭐 10억이든 50억이든 100억이든 금액은 몰라요. 하지만 굉장히 복잡한 권리를 딱 보면은요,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인테리어하고 보증금 내고 하면은 최소 1억에서 2억 이상은 주어야 영업이 가능한데, 만약에 혹시 경매라도 넘어가게 된다면은 다 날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 자, 남녀 별도로 구분되어 있고요.
4층이고요. 4층에 중간에 기둥이 하나 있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4층과 5층을요, 임대를 같이 주는 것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4층과 5층 루프탑까지 한 번에 임대를 주게 되면은 훨씬 더 임대료도 잘 받을 수 있고 또 임차인도 더 잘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엘리베이터이고요. 4층이 17.7평이고요. 4층, 5층, 옥상까지 해서 1억에 700만 원 임대를 받고 있습니다. 4층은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이 앞에 건물도요, 이런 이제 카페나 바로 되어 있는데 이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4, 5층 루프탑까지 해서 이런 바나 루프탑 카페로 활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화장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을 올라가려면은요, 반드시 거쳐야 되기 때문에 4, 5층을 처음부터 같이 임대를 주기 위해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자, 5층도 역시 전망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엘리베이터 있고요. 옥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옥상이고요. 자, 옥상에서 강남역 주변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전망이 나옵니다. 요 바닥도 뭐 우레탄이나 이런 걸로 한 게 아니고요. 자, 돌로 마감을 해서 돈도 많이 들였다고 하시고요. 요 난간도 이제 유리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기를 카페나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은요, 이 강남역은 루프탑 카페가 상당히 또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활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도 이렇게 해놨고요. 별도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남녀가 좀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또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둘만의 이제 좌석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주인분이 이 건물을 지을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이 강남역의 그런 또 트렌드에 맞춰갖고 건물을 지었거든요. 그래서 건물도 튼튼하게 아주 잘 지으셨고, 또 정말 용적률도 꽉 채워 지으셨고, 건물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부족함 없이 잘 지었습니다. 보시면 저기 강남역 대로변입니다. 저기 앞에 이제 삼성 본사가 앞에 보이고요. 바로 여기 앞이가 이제 강남역이죠. 이번에 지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층입니다. 지하 1층입니다.
지하는 35.8평이고요. 8천에 670만원 임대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층고는 4m가 넘고요. 그래서 스튜디오도 가능하고 또 강남역이기 때문에 포차, 술집으로 충분히 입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 주변에는요, 이 헌팅 포차가요, 젊은 사람들한테 상당히 또 인기가 많은 업종입니다. 헌팅 포차 같은 것도 충분히 맞출 수가 있고요. 바 같은 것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임차인들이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딱 그 상태까지만 다 해놨기 때문에 별도로 다 손볼 것이 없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비상계단이죠.
지하 계단이요, sunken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고 환기가 잘 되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지하에서 나오면 요 1층으로 나갈 수 있는 뒷문인데요. 요거는 이제 뭐 컨테이너 박스입니다. 요 창고로 쓰고 있는데 다 철거도 가능합니다. 뒤쪽에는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요. 주인분이 이 건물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쓰지 못하다 보니까 담배 피고 쓰레기 같은 거 버리고 해서 굉장히 좀 지저분합니다. 이런 건 뭐 치우면 되니까요. 그래서 관리하면 좀 더 깔끔하게 건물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하를 좀 기분 좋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이제 창출을 하면은요, 좀 더 임대해 놓기가 좋고 임차인의 만족도도 훨씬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다 치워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뭐 쓰레기통 이런 것들은 주차장 뒤쪽으로 빼놔도 되고요. 주차장인데 요 분리수거나 음식물 쓰레기를 요 뒤쪽으로 빼서 저 입구를 살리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하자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요, 신용협동조합, 가등기, 바로저축은행, 가압류, 개인사채 등으로 인해서 총 채권 최고액이 138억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채무액은 115억이고요. 매매 금액은 118억입니다. 그러니까 110억에 팔아도 3억밖에 안 남아요. 하지만 채무액이 매매 금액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계약금 없이 바로 잔금으로 간다면 잔금 치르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건물의 가장 문제는요, 복잡한 권리 관계입니다. 가등기, 가압류, 개인 사채, 또 신용협동조합. 그러니까 이 많은 권리를요, 사실 돈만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 영상에서 이 복잡한 권리 관계를 푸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가 없는 게, 여기에서 설명을 드렸다가는 분명히 이 댓글창에 갑론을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는 이 방법을 가지고 직접 주인을 만나서 거래를 한다거나 다른 중개사한테 가서 계약을 했다가는요, 큰 문제를 봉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가 공개를 했다가, 야, 네가 된다고 해서 계약을 했는데 안 됐잖아, 네가 책임져, 아 때문에 나 망했어 라고 분명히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은 못 드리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정말 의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시청자분들을 만나서 하나씩 설명을 다 드리고 풀 수 있는 방법까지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참고로 이미 제가 직접 변호사까지 세팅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끝으로 장단점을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요, 금액이 완전 저렴하다. 30억 이상 싸게 나온 건물이다. 두 번째는요, 2020년에 지어진 신축 건물입니다. 세 번째는요, 대한민국에서 명실상부한 강남역 바로 이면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곳은 가격이 떨어질 리가 없죠. 이번에는 단점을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단점은 지금까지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복잡한 권리관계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투자금을 다 날릴 수가 있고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공실이 있다는 거죠. 많은 채권 채무액으로 인해서 임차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해결을 하고 새로 매입을 해서 깔끔하게 권리관계를 가져간다면 충분히 이 건물은 신축이기 때문에 또 강남역 먹자 상권 내이기 때문에 임차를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건물을 만실로 수익률 4.2%를 맞춘다 그러면은요, 우리가 요구 수익률 3%만 잡아도 150억 가까운 수준의 금액이 나옵니다. 수익률에 맞춰서도 150억이고 현재 감정가도 146억, 시세도 150억입니다. 그래서 30억 이상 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단점은요, 건물이 좀 지저분하다는 겁니다. 신축인데 주인분이 전혀 신경을 안 쓰셔갖고 건물에 쓰레기도 너무 많고 좀 개판이죠. 그런데 이거 다 정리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건물을 톨스토이의 명언이 떠올랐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기회가 적은 것은 아니다. 그것을 볼 줄 아는 눈과 붙잡을 수 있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 나타나기까지는 기회는 잠자코 기다리는 것뿐이다. 이 건물이 톨스토이의 명언과 정말 일치되지 않나 싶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